이준석 탄원서 이걸 가지고 이준석은 그걸 몇 시 몇 분에 빼냈다, 누가 뿌렸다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준석 탄원서 전문을 국민일보가 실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준석 탄원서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관련 단독 보도가 제이티비씨에서 나왔습니다. 제이티비씨 방송이 이런 겁니다. 이준석이 탄원서 여기에 보면은 경찰에서 이준석 성접대 의혹 수사를 하는데 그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내용을 윤핵관 측에서 정리해 주겠다, 이렇게 회유했다는 내용이 있다. 이제 이준석의 주장인 것이죠. 제이티비씨는 이준석은 사실상 수사에 개입한, 결국은 윤석열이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이, 윤석열 쪽에서 수사에 개입했다 하는 그 가능성을 주장한 것이다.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취재를 했는데 어, 팔월 이십삼일 제이티비씨 단독 여기 내용이 여권의 인사가 중계를 해서 윤핵관인 의원이, 국회의원이 경찰 고위직을 만났다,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그 당사자들에게 물어보니까 모두 그런 사실이 없다고 부인했다, 이렇게 내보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이준석과 윤석열이 싸우는 이런 모양새이죠. 그러니까 이 이준석의 반대편에 누가 있느냐 하면은 윤석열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이준석의 주위에 문재인 편, 정작 문재인하고 윤석열은 관계가 좋은 것 같은데 문재인 편, 이재명 편 뭐 이런 식으로 이쪽에 붙어서 이준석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이죠. 아무래도 어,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 쪽이 강하다 이렇게 보니까.
그래, 이런 식으로 같은 편과 적이라는 것이 이념적인 기준이 아니고 어, 수단으로서, 싸우는 수단으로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막 혼재하는 상태입니다. 거기에서 국민일보, 제이티비씨 이런 데서 이제 이준석 편을 들고 있다, 이렇게 일단 보이는 것이죠. 이거를 상황을 바꿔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준석이 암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기암이고 이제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 고칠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 단계에서 암에 걸린 것은 이준석이죠. 이것까지 남 탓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 앞에 이준석 탄원서에서 자기가 이러이러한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됐는데 혐의가 없으면 수사 안 받았겠죠. 혐의가 있어서 수사받게 됐는데 이 수사에서 수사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정리해 주겠다, 이런 식으로 윤석열 측에서 개입했다고 이걸 성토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 국민은, 우리는 형사도 아니고 국민이죠. 그래서 이준석이 살인을 하지 않고 과실치사면은 그래도 괜찮은 거야 라고 하는 게 아닌 겁니다. 우리는 무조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살인은 아니고 과실치사라면 혹시 내가 제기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이런 심리 상태인 거죠. 탄원서 내용을 갖고 제이티비씨처럼 아주 정색을 하고 달려들면 이준석이 암에 걸린 사실을 지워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겠죠. 이제 다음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준석이 죽어가고 있으니까 이제 곧 죽게 되면 사망신고를 해야 상속이 개시됩니다. 처리는 해야 하니까. 그런데 윤석열 측에서 이 상속을 받고 싶어 한다. 그래서 한 게 뭐냐면, 아니, 사망진단을 해봐야지 지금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이런 것이죠. 그래서 진단 좀 해봐라. 이렇게 이야기한 게 이준석의 탄원서에 있는 내가 아직 안 죽었는데 사망진단 해보라고 윤석열이 시켰어.
뭐 이런, 이런 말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이 부분, 암에 걸린 것은 이준석이다 선 긋고 사망 진단을 해봐라 고 한 게 윤석열 측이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봅시다. 가서 죽이라고 한 건 아니죠. 그런데 이제 사망 진단을 해봐라 뭐 이렇게 하는 게 힘 있는 윤석열 쪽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 이거는 수사 개입이라고 할 만합니다. 분명히 그런 겁니다. 그래 지금 바로 이제 이런 시점에 제이티비씨, 김어준 방송 좌파들, 그리고 어, 좌파에서 우파로 나왔다가 다시 좌파로 컴백한, 고향으로 돌아간 어, 뉴라이트들, 그 다음에 이준석 편이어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무더기로 윤석열에게 덤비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이준석 편을 들고, 그러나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는 그 저희가 좀 의심스럽긴 하죠. 그 이 사람들이 이준석을 비호하는 방식은 뭐냐 하면 방금 이야기한 데에서 사망 진단이라는 것 자체를 하면 안 돼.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사망 진단하는 건 살인이야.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국민의힘 윤리위의 결정까지 부정합니다. 국민의힘 당원도 아니면서. 그래서 이준석을 편들면서 지금 하는 이야기들은 항상 나오면 아, 윤석열이 뭐 굉장한 짓을 한 것 같고 법적으로 따져서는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밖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강력한 거는 아니다. 이제 또 하나는 뭐 앞으로 따져봐야 하죠. 그런데 이제 하나는 이들이 결국은 범좌파가 윤석열이 좌파하고 친해지고 싶은 그 마음하고는 별개로 그 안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김건희가 아무리 좌파에게 사랑을 호소를 해도 진짜 좌파들은 윤석열하고 김건희처럼 어설픈 주변에 매달려 다니는 좌파를 원치 않습니다. 지지자로 온다면 좋은데 윤석열을 좌파 대통령으로, 좌파 이념의 리더로 인정 안 한다는 것이죠. 보면 아니까.
아무튼 이런 참 그게 딱합니다. 윤석열은 나도 좌파야 이러면서 문재인한테 온갖 것을 다 해주고 또 좌파가 원하는 대로 하고 있는데 밖에 있는 뭐 문재인 뺀 이런 좌파들은 이제 죽기 살기로 싸우는 겁니다. 그래 이 사람들 쪽에서 이준석을 이상하게 핵으로 삼아서 뭉쳐있는 반윤석열 이쪽에서 나오는 이런 판단 그, 그 자료들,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볼 때 판단 자료로서 가치가 뚝 떨어집니다. 가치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어, 윤석열 편을 든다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제 심판자인 국민이죠. 우리 입장에서는 어떤가. 앞에서 봤듯이 윤석열 쪽에서 수사에 개입을 했다면 열심히 수사해라고 하는 말도 불공정한 겁니다. 대통령이 자기하고 싸우고 있는 이준석 수사를 열심히 해 그러면 저거 잡아들여 이런 뜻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개입은 개입을 하면 어떻든 안 되는 거다. 어떤 경우도 안 되는 거다. 그런데 제이티비씨 방송을 보면 가서 만났다. 뭐 사실은 뭐 외압이었는지 아니면은 무슨 대가를 제시를 하면서 한 거였는지 모르겠지만 그 당사자들이 부인했다고 하죠. 이제 만일 그 진짜 갔는데 부인을 했다고 하면 이제 의심할 만한 거겠죠. 진짜 갔다. 이 이제 이 조건이 문제인데 진짜 갔을 때 만일 그냥 갈 수도 있죠. 그냥 갔다면 딱 잡아떼면서 안 갔다 이렇게 부인하지는 않을 거다. 그렇게 해서 이제 조건이 있는 겁니다. 안 갔으면 이게 이제 제이티비씨가 문제고, 갔으면 아, 가면 안 되는데 간 거다. 그건 잘못한 거네. 우리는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죠. 자, 만일 갔다. 이 조건이 반반인데 만일 갔다. 그리고 제이티비씨 보도가 맞다. 이러면 이제 이게 뭐가 되느냐 하면 경찰이 경찰이 찾아가서 이런 이야기를 한 거다.
그, 어, 저기, 아, 윤석열 쪽에서 이런 거를 한 거다. 그러면, 아, 대통령 측에서, 정부 쪽에서 이런 범죄를 저지른 것인가? 이렇게 이제 큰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보니까 이번에 제이티비씨 방송이 경찰 고위 광고, 관계자가 제보를 했답니다. 경찰 내에서 제이티비씨에 이렇게 이런 일이 있다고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현직 경찰 공무원 아닙니까? 현직 경찰 공무원이 정부 시스템을 믿어야죠. 그런데 정부 시스템이 아니고 이제 흔히 말하는 어, 좌파 언론에다 이걸 찔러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제보한 경찰 고위 관계자는 법 시스템을 신뢰하지 않고 언론을 믿었다. 언론이 지금은 시위성이죠. 이게 따지면 언론 시위를 더 믿었다. 왜 그랬을까? 아무리 그래도 현직 경찰이, 경찰 공무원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만일 정식으로 정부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하라고 하면 대통령이 나쁘고 정부가 나쁠 때는 대책 없지 않냐, 이럴, 이럴 수 있죠. 이게 뭐냐 하면 정부 시스템 자체가 부패해 버렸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의 그 평소 생각은 그렇죠. 윤석열이 나쁘다, 뭐 문재인이 나쁘다, 이재명이 나쁘다, 뭐 누가 나쁘다, 이준석도 나쁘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도, 뭐 정부에서 누구누구가 나쁘다 이렇게 해도, 그래도 우리 현실의 정부 시스템은 그렇게까지 부패하지는 않았다. 이게 우리 생각인데, 지금 이제 우리에게 그 이제 밖에서 나오는 것들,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면, 현실 시스템이 말할 수 없이 썩어 빠졌다고 인정해라. 이제는 그렇게 믿어라. 이런 정보가 나오고 있는 거다. 이제 그게 참 큰 문제입니다. 만일 우리 대한민국의 그 세계 정부, 정부, 국회, 법원 이런 거, 우리의 이 시스템이 정말 부패했다고 한다면 힘을 가진 윤석열은 이 대한민국 안에서는 천하무적이 되고 맙니다. 그들이 잘못하는 것을 지금으로 치면 윤석열, 한동훈 뭐 이렇게 말하겠죠. 국민의힘. 바로 직전에 문재인, 조국, 민주당. 이게 정말 천하무적인가? 법을 위반해도 그들은 처벌받지 않는가? 이런, 이런 고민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머리 아프다. 모든 것을 차지한 저 상층부에서 이 정치인 카르텔이 저런 식으로 한다면 나는 그냥 나 먹고 사는 일만 신경 쓰겠다. 쟤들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해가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되고 말겠다. 이렇게 외면하시렵니까? 그런데 또 이게 그렇게 길게 가지도 못하죠. 우리 국내에서 저들이 저렇게 독판을 치는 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멋대로 하는 게 숫자 일이라고 한다면 국제관계에서 발휘하는 힘은 일천만이다. 이 정도로 압도적인 힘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바로 그래서 한국이 자유세계를 떠날 수 없다. 한국의 안보는 중국이 아니고 미국이다. 같이 갈 동맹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국민이, 국민이 이렇게 편가르는 어느 쪽에 서지 않고 객관적인 주시자의 입장에서 질서를 좌우하는 입장에 서, 서기만 하면 이게 금세 바로 잡힙니다. 그런데 그래도 저게 대통령인데 대통령 앞에 가면은 그저 허리를 숙이고, 그리고 그래도 나는 대통령 편 할래 하고 윤빠가 되고 이러면 윤석열이 됐든 그게 민주당이 됐든 연방제 통일을 하려고 지금 대를 이어서 뭐 오 년 지나서 또 이렇게 직전에 이렇게 노력을 하다가 그냥 거지가 되는 겁니다. 연방제 통일하는 거는 공산화로 가는 중간 단계죠. 뭐 본인들은 그게 아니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냥 그게 그겁니다.
또 이런 이야기도 하죠. 미국이 어, 이 한국이 적화되는 것을 두고 보지만은 않는다. 그런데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 적화통일을 하면서 북한이 바뀔 수도 있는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 때 서로 교환한 그, 어, 청사진, 이걸 보면 그 비슷하게 가는 척만 하면 그건 뭐 미국이 목숨 걸고 한국을 지킬 이유도 없는 겁니다. 어떻든 그건 너무 비관적이니까, 그래 우리에게는 미국이라는 동맹이 있으니까 북한에게 잡아먹히지는 않는다고 칩시다. 그러면 우리에게 지금과 같은 저 좌파들이 득세를 하고 있는 제일 당도 좌파, 제이 당도 좌파, 대통령도 좌파, 거기다 대통령은 얼간이, 당대표, 자기가 아직 어린애인 양 앵앵거리는 당대표였던 사람하고 싸움질이나 하고 있고, 자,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앞으로 갈 길은 그냥 거지가 되는 길밖에 없습니다. 굶어 죽게 생기는 그런 일이 생긴다. 그런데 이게 어, 기아를 해결한다고 해서 우리는 그거하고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왔지만 이십일 세기는 모든 게 바뀌는 새로운 시대입니다. 우선 식량 문제 그 경고가 계속 나오고 있죠. 심지어 중국이 식량을 무기화하려고 이미 돌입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밀을 대량 구매했다. 얼마 전에 아세안에서 쌀을 구매하자. 아마 지금 착수했을 겁니다. 구매해서 뒀다 판다는 것보다도 밖에 물량이 사라지는 것이죠. 기후변화도 있는 데다가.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뭐 현대 자동차, 또 무슨 배터리 산업들, 또 삼성 반도체, 이게 지금 아주 그 위기라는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게 뭐냐 하면 이십일 세기 신냉전은 세계를 반으로 딱 나눠서 양쪽에서 나눠 먹자라기보다는 살 수 있는 나라는 살고 죽을 나라는 죽고 이렇게 가는 비정한 세계라는 뜻입니다. 지금 세계 여러 나라를 보면은 경제가 무너지고 식량이 없고 에너지원이 고갈된 이런 나라들 많습니다.
예전처럼 그런 나라들을 걷어서 식민지 삼자 이런 시대가 아니고 지구 전체가 일단 이번 턴은 아주 고난의 시기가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선진국에 가까이 있는 우리 한국은 보다 정신적인 가치, 또 이런 논리력, 이런 것을 가지고 자유민주주의를 든든히 지키면서 살아남는 국가가 돼야 하는 것이죠. 좌파를 완전히 벗어 던지는 그런 개혁을 해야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보면 가진 자, 또 정치인 카르텔, 또 그 야망이, 야심이 있는 국민들까지도 어, 보니까 이 물이 지금 좌파물이네. 그러면서 좌파에 적응하는 기류가 보인다. 그러면 거지되고 죽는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